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주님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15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욥기 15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지혜로운 자가 어찌 헛된 지식으로 대답하겠느냐? 어찌 동풍을 그의 복부에 채우겠느냐? 어찌 도움이 되지 아니하는 이야기 무익한 말로 변론하겠느냐? 참으로 네가 하나님 경외하는 일을 그만두어 하나님 앞에 묵도하기를 그치게 하는구나. 네 죄악이 네 입을 가르치나니 네가 간사한 자의 혀를 좋아하는구나. 너를 정죄한 것은 내가 아니요 네 입이라. 네 입술이 내게 불리하게 증언하느니라. 네가 제일 먼저 난 사람이냐? 산들이 있기 전에 네가 출생하였느냐? 하나님의 오묘하심을 네가 들었느냐? 지혜를 홀로 가졌느냐? 네가 아는 것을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이 무엇이냐? 네가 깨달은 것을 우리가 소유하지 못한 것이 무엇이냐? 우리 중에는 머리가 흰 사람도 있고 연로한 사람도 있고 내 아버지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도 있느니라. 하나님의 위로와 은밀하게 하시는 말씀이 네게 작은 것이냐? 어찌하여 네 마음에 불만스러워하며 네 눈을 번뜩거리며 네 영이 하나님께 분노를 터뜨리며 네 입을 놀리느냐? 사람이 어찌 깨끗하겠느냐? 여인에게서 난 자가 어찌 의롭겠느냐? 하나님은 거룩한 자들을 믿지 아니하시나니 하늘이라도 그가 보시기에 부정하거든 하물며 악을 저지르기를 물마심같이 하는 가증하고 부패한 사람을 용납하시겠느냐? 아멘.
네, 오늘은 사랑하기 때문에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 욥기는 본문이 길기도 하고 내용이 어려워 보이지만 그 등장 인물과 내용을 정리해보면 비교적 단순한 구조를 지니고 있습니다. 우선 천상계에서 일어난 하나님과 사단의 논쟁이 기록됩니다. 욥이란 사람을 놓고 그의 신실함에 진의에 대하여 설전하시는 장면이죠. 그리고 이로 인해 뜻하지 않은 고난을 당하는 욥이 있습니다. 이런 욥 주변에 당대의 지식인들이자 친구들이 찾아오는데요. 엘리바스, 소발, 빌닷, 그리고 엘리후입니다. 이들은 처음에 욥을 위로한다고 왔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욥을 정죄하고 비난하기 시작합니다. 정죄의 내용은 이것입니다. 욥, 당신은 사람들 앞에서는 거룩한 척했지만 뒤로는 냄새나는 죄가 있는 것이다. 그렇기에 지금 이 고난들은 당연한 것이다. 그러니까 숨겨놓은 죄들을 남김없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라. 오늘 본문의 엘리바스도 이러한 논조로 욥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쉬운 말 성경으로 보게 되면 좀 더 리얼하게 이 상황을 이해할 수가 있는데요. 4절, 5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가만 보니 자네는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모르는군. 하나님께 기도하는 법조차도 몰라. 자네가 하는 말을 잘 들어보면 자네 허물을 충분히 알 수 있네. 자네는 혀만 간사하게 놀리고 있단 말일세. 그렇습니다. 욥에게는 재산과 자녀들을 하루 한날에 잃어버린 시험보다도 자신의 건강이 완전히 망가져버린 아픔보다도 자신의 편이 되어서 자신을 위로해 줄 줄 알았던 동료들의 비난이 훨씬 견디기 힘들었습니다. 앞에 두 가지 시험은 주신 자도 여호와시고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다 라는 신앙 고백으로 이겨냈지만 이러한 무차별적인 정죄 속에서 욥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욥은 자신의 의로움에 대한 항변을 시작합니다.
그래, 내가 물론 완벽한 사람은 아니다. 인정한다. 그러나 이런 엄청난 고난을 당할 정도로 큰 죄를 짓지는 않았다. 이러한 친구들의 정죄와 욥의 항변이 욥기 3장부터 37장까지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욥기를 읽으며 좌절하곤 합니다. 길다. 너무 길다. 반복된다. 제가 핵심 내용을 요약해 드렸으니까 이런 관점에서 욥기를 읽어보시면 조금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의 의견, 생각은 어떠십니까? 욥이란 사람에게 당한 고난은 친구들의 주장처럼 인과응보입니까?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 욥이 자신의 죄 때문에 이런 고난을 당해야만 한다면 저의 뼈 마디 하나하나는 아마 가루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 이 몸이 죽고 죽어서 100번 고쳐 죽어서 백골이 진토가 되어도 마땅한 일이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 생각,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대화들을 하늘에서 쭉 지켜보시다가 38장에 이르러서야 침묵을 깨시고 판결을 내리시는데요. 욥의 친구들이 아니라 욥의 주장에 손을 들어주십니다. 우리 가양 그런지 욥기 42장 7절 말씀을, 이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욥에게 모든 말씀을 마치신 후 주께서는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와 너의 두 친구에게 분노하였노라. 그것은 너희가 나를 두고 말할 때에 내 종 욥과는 달리 옳게 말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렇습니다. 욥이 당한 이 끔찍한 고난은 욥의 숨겨놓은 죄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므로 욥기 3장부터 37장까지 이어진 친구들의 그 수많은 랩과 같은 정죄들은 대부분 다 틀린 말입니다. 특히 우리가 욥기에서 자주 애용하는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같은 말씀은 위와 같은 배경에서 보면 수아 사람 빌닷이 욥의 의로움을 조롱하면서 한 말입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이 구절을 막 개업한 사업체에 말씀 액자로 걸어놓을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우리 집에 있는데요. 당장 떼시기 바랍니다. 좋은 의미의 말씀이 전혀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잘못이 없지만, 아니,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의롭게 살아보려고 몸부림쳤지만 마치 욥처럼 저 천상계에서 어떤 대화들이 진행되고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하루는 사단이 하나님 앞에 서서 참소합니다. 저 암흑의 성도가 하나님을 잘 따르고 있습니다. 노력하고 있습니다. 좋은 소식이구나. 그런데 무슨 문제가 있느냐? 그런데 저 성도가 하나님을 따르는 이유가 의심스럽습니다. 그의 재산을 한번 빼앗아 보겠습니다. 통장의 잔고가 마이너스로 변하는 순간부터 하나님을 반드시 원망할 것입니다. 이렇게 점잖게 말하지 않고 아주 조롱하면서 사단이 얘기하겠죠. 그리고 자신만만해 할 것입니다. 이때 사단의 모든 참소를 이기는 신앙 고백은 무엇입니까? 주님, 괜찮습니다. 내가 주님을 따르는 이유는 처음부터 재산이 아니었습니다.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이 신앙 고백이 드려지는 순간 하늘의 천사는 춤을 추고요. 사단은 머쓱해지고 하나님은 의기양양하게 원수 사단 마귀의 목전에서 우리를 자랑하시며 높이시며 헤아릴 수 없는 큰 상을 베푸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왜 하나님을 따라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는 이유는 단 한 가지여야만 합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는 왜 주님을 사랑합니까? 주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합니까? 하나님이 교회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다이렉트가 아닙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은 교회라는 통로를 통해 우리 개개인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죄송한 얘기지만 제 모교회는 싸움의 영이 충만한 교회였습니다. 기도하고 싸우고 철야하고 싸우고 능력받아 싸우고 말씀 읽고 싸우고 구역 모임하다 싸우고 당회하다 싸우고 야외 예배 준비하다 싸우고 얼마나 싸울 이유가 많고 또 얼마나 잘 싸우는지.
안 믿는 사람들은 술 먹고 화해라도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정신 말똥말똥한 상태로 눈을 이렇게 부릅뜨고 싸우니까 이 화해도 잘 안 됩니다. 심지어 교회에서 키우는 개가 있었는데 이 개들도 너무너무 잘 싸웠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이렇게 부족해 보이는 교회에서 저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았습니다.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저만이 아니죠. 이 교회에서 저처럼 목회자도 나오고 선교사도 나오고 많은 사람들이 각계각층에서 충성된 일꾼들로 자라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비단 저의 모교회 뿐이겠습니까? 우리의 눈에 보이는 모든 유형 교회들은 늘 불안합니다. 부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교회를 사랑하는 이유는 교회가 완벽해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하나님이 부족하기 이를 데 없는 내 형제 자매 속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하나님이 이 부족한 교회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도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조건 없이 사랑하는 성숙한 신앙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욥과 같이 원치 않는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찾는 성숙한 믿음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